신선한 강원도 농수특산물이 시카고를 찾아왔습니다. 쇼핑 정보입니다.
십일 주년을 맞이해서 저희가 그 강원도에서 대표적인 상품을 좀 많이 갖고 왔고요. 그다음에 이제 새봄맞이로 인해서 저희가 이제 양미리, 그다음에 이제 도루묵, 이런 생선, 그다음에 목포 민어, 영광굴비를 비롯해서 한 이백여 가지를 준비해 가지고 왔습니다. 매번 그 세일을 했는데요. 요번에도 저희가 어리굴젓, 더덕 무침, 명란젓 다 세일을 준비했습니다. 요번에 그 양양농협에서 생산되는 잡곡들을 삼, 사십 퍼센트씩 세일 판매를 하죠. 네. 아무래도 건어물에서 대표적인 게 이제 마른 오징어를 비롯해서 아귀채, 뭐 오징어채, 백진미채 이런 게 많이 나가죠. 네, 저희가 이제 반찬 종류도 이제 세 가지에 섞어서 이제 십 불에 판매하는데, 뭐 양념고추, 양념깻잎, 된장깻잎, 간장고추 뭐 해가지고 한 열 가지 정도 해서 세 개 십 불씩 판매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사월 이십이일 목요일부터 오월 구일 일요일까지 십팔 일장을 골프 사거리에 위치한 강원 특산물 매장 있지 않습니까? 네, 거기서 합니다.
십일 주년 제사십오 회 강원도 농수특산물 판매전이 새봄맞이 대세일로 찾아옵니다. 어리굴젓이 이 파운드에 삼십 불, 낙지젓 이 파운드에 이십오 불, 홍삼 농축액 골드가 사십 퍼센트 세일해서 백삼십 불, 양양농협의 보리쌀, 오대미, 오대현미, 흑미, 찹쌀, 강낭콩 등 세일, 반찬류 세 팩에 십 달러 앵콜 세일, 거기에 황태껍질 부각, 고춧가루, 메주, 곱창김, 철원오대쌀, 술수수 부꾸미, 철옥수수, 양미리 등 푸짐한 반찬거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강원도 농수특산물전은 나일스 우리말 식당 옆 특설 매장에서 사월 이십이일 목요일부터 오월 구일 일요일까지 십팔 일장으로 열립니다.